자, 오늘 방송 포켓몬 마스터즈 지우 지우가 드디어 애니메이션 지우가 드디어 이번에
ポケモンマスターズ EX。
이렇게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저번에는 스토리가 잠깐 스토리로 잠깐 콜라보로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가챠로 픽업으로 등장을 해요. 지우
うーん。
전력으로 하는 배틀이라.
よし。
지금 근데 마스터 버디즈가 이제 둘이 더 나오거든요. 이게 지우 피카츄, 그리고 레드 피카츄, 그리고 난천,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오늘은 가챠를 할 건 아니고 스토리를 한번 보자고요. 마스터 버디즈에 이런 희한한 또 새로 나온 이상한 기술이 생겼는데 아무튼 뭐 그건 둘째 치고 오늘은 이벤트 스토리. 여기 이 필살 백만 볼트는 저번에 나왔던 거 이제 지우와 뜨거운 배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갑작스러운 개최 선언. 오, 여기가 새로 나온 지우 스토리구만. 모두 듣도록. 지금 나오는 사람 라이어지. 무슨 일 있나? 파시오에 막 도착한 트레이너들 대상으로 하는 싱글 배틀 대회 이름하여 싱글 마스터 챌린지 컵을 개최하겠다. 싱글 배틀?
励むがいい。
결승 진출자는 초대 월드 더블유피엠 챔피언 팀의 리더에게 도전할 수 있다. 뭐? <laughs>
あのさ、
초대 더블유피엠 챔피언의 리더라면 저, 저, 제가요? <laughs> 갑자기요? 저요? <laughs> 야, 이거 뭐야? 섭외도 안 하고서 그냥 지르는 거야? 라이어의 목적은?
ちょっと。
김용녀는 아무 얘기도 못 들었어.
あのさ。
있잖아, 파시오에서 하는 배틀은 기본적으로 팀전이지. 삼 대 삼으로 하죠 보통. 근데 왜 싱글 배틀 진짜로?
うーん。
라이어는 막 파시오에 온 트레이너를 대상으로 한다 했으니까 익숙하지 않은 팀전을 하기보다 싱글 배틀 형식으로 자기 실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길 바라는 걸지도?
そっか。
그렇구나. 라이어도 이것저것 생각하고 있네.
ね
나도 파시오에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참가해보려 하는데 너 나갈 거야? 당연하지.
え。よし。
우리의 배틀은 파시오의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자, 피카츄. 게다가 전력을 다하는 김용녀와 커다란 무대에서 싸울 기회잖아.
行くぞ。
우린 반드시 이기고 올라가서 김용녀와 배틀하겠어. 나도 지지 않을 거야.
챔피언과 배틀할 수 있는 기회. 이거 참 귀하군요. 그냥 아무랑, 아무랑 대충 막 하는 것 같긴 한데. 싱글 마스터 챌린지 컵 시작되었습니다. 오. 사용하는 포켓몬은 양 선수 모두 세 마리. 어느 한쪽의 포켓몬이 모두 시합 불가능해지면 배틀은 종료.
よし。
첫 번째 선수는 누구냐? 엘리트 트레이너인데?
はい。
리코. 호연시티에서 왔대요. 호연지방. 난 태초마을에서 온 지우야. 세 마리, 세 마리 쓰려나 스토리에서 보여주나? 지금부터 예선전 제일 시합을 시작합니다. 양 선수 포켓몬을 꺼내주세요. 사실 여섯 마리를 이미 등장을 시킨 적이 있죠? 격렬한 제일 시합. 야, 여기 가만 보니까 다 주인공들이구나, 생각해보니. <laughs> 기대된다.
なるほど。
하시오에 온 지 얼마 안 된 트레이너라 그렇다는 건 저희에겐 미래의 라이벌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なあ。
하지만 그건 엄청난 기회 아니야?
はい。
그러게, 지금부터 응원하면서 그 실력을 똑똑히 지켜보자. <laughs> 염탐.
君に決めた。
창파나이트.
それじゃ行くわよ。
야, 창파나이트 보고서 보만다 꺼내기. 와, 이거 인성 봐라. 보만다라 만만치 않겠는데? 야, 격투 타입 보고서 냅다 꺼내는 보만다. 그럼 배틀 시작!
行くぞ。
창파나이트 연속 자르기! <laughs> 피했어!
やりますよ。
보만다 드래곤 크루. 어, 그러고 보니 이번에 새로 나오는 팔 세대에서 드래곤 크루도 기술명이 바뀌잖아요? 이것도 다 바뀌나? 계속해서 용성군
気をつけろ。
판별로 피해! 칭!
なるほど。
나루호도. 야, 이거 완전 애니메이션처럼 피하면서 싸우네. <laughs> 공중전이 특히인 상대한텐 불리한가? 이번에 새로 나온 게 구 세대인가요? <laughs> 나 이제 기억도 안 나요. <laughs> 몇 세대야 몇 세대인지도. 오, 싱글 배틀이라고 교체도 하네.
君に決め た。
와! 망나뇽! 야, 망나뇽을 받아내기로 낸다고? 저쪽도 드래곤 포켓몬을?
行くぞ。
멀티 스케일인가 보지?
わあ。
스고이! 와, 공중전! 양 선수가 거의 동시에 용의 춤을 사용. 용의 춤! 공중에서의 스피드도 지지 않아.
よし。
폭풍으로 보만다를 휩쓸어. 폭풍? 와, 용춤 폭풍! 대단해! <laughs> 세상에, 뭔 짓을 하는 거야. <laughs> 지금이야, 드래곤 크루! 깡! 아니야, 만화 세계관에선요, 특수공격, 물리공격 통합이라고 했던 것 같아.
それじゃ行くわよ。
그러게, 혼란 걸었나봐요. 폭풍으로 혼란 걸고 두 번 때렸나봐. <laughs> 다음은 니 차례야, 얼음귀신. 와, 와, 얼음 네 배!
はあ。
야, 엘리트 트레이너, 괜히 엘리트 트레이너가 아닌데? 근데 거기서 눈사라기를? 깡! <laughs> 냉기 때문에 망나뇽의 움직임이 냉동빔으로 마무리!
やりますよ。
오, 역시 망나뇽! 뭐야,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아직 한 마리 남았잖아. 어? 대회가 신경 쓰여?
うんうん。
음, 이럴 때 레드는 강한 상대의 냄새 같은 걸 잘 만든단 말이지. 야! 레드와 지우의 만남! 가슴이 웅장해진다! 나도 궁금하니까 같이 보러 갈까?
よし。
그래서 니네 둘이 뭐하고 있었냐? 데이트하고 있었니? <laughs> 너희 혹시... 와, 팬텀이야! 얼음 귀신을 창파나이트가, 그리고 창파나이트를 다크펫이 쓰러뜨리고. 오, 야, 의외로 본격적으로 배틀하고 있는데요? 양 선수의 남은 포켓몬은 한 마리. 신기하게도 두 포켓몬 모두 교묘한 전술이 특기인 고스트 포켓몬. 오! 야습이야? 오! 야, 블리치 찍고 있어 얘네!
なるほど。
둘 다 고스트 포켓몬의 특징을 살린 배틀 방식이 특기인가봐.
なあ。
공격이 잘 안 맞아서 장기전이 되겠는데.
いいかな。
아니, 꼭 그렇지만은 않아. 저 팬텀을 봐.
よし。
꽤 하는데 이렇게 된 이상 단숨에 끝내자 팬텀.
行くぞ。
오! 거대하게 가자. 거다이맥스!
야! 야, 우러러 보는 거 봐. 놀랐어. 여기서 거다이맥스 하는 몇 명 없거든요. <laughs> 다크펫 시합 불가능. 야, 그 와중에 거다이 팬텀 안 보여주는 거 뭐냐. <laughs> 따라서 승자는 대충 말해 지우! 해냈다. 아니 근데 거다이 팬텀 어니언이 들고 있긴 해. 이거 요 게임에 있기는 있는데 왜 안 보여주지? 미싱노 승리 뭐야. <laughs> 양 선수의 나온 포켓몬 한 마리.
うちら強いんだから。
가자 부스터. 뭘 보고 부스터를 꺼낸 거지?
よーし。
와, 늦골라! <laughs> 애초에 동시에 기절했나봐? <laughs> 얼씨구.
ええ
야, 아까부터 보고 내는 거 이거 실화인가? <laughs> 물 포켓몬 하필이면 부스터가 힘들어하는 타입이라니.
よし。
아니, 우리도 지우처럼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야. 야, 이거 불로 때리면 데미지가 들어가긴 해요? <laughs> 뭐로, 뭐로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이걸 포기 안 한다고? 가라 유일왕. 잠재풀? <laughs> 야, 이건 답이 없다. 쳇. 야, 이건 어쩔 수 없는 결과야. 이건 세 마리 잘못 고른 탓이지. 져버렸어. 리카님 나이스 파이트였어요.
楽しもう
지금부터 같이 즐겁게 관전하자.
ぜ。ね
<laughs> 아, 다음 대전 상대는? 뭐야? 지우다.
やあ、
알로라, 난 하우골리 시티에서 온 트레이너야.
学んだことをすべて ぶつけよう。
내가 알로라 지방에서 배운 걸 전부 보여주겠어.
え。行くぞ。
이번에 알로라 지방에서 왔네. 오, 이번에는 오레곤이야. 짜랑고고.
よーし。
짜랑고고 스케이 노이즈. 꽝.
はっ。
원거리 공격이 약한 모양이네. 이대로 몰아붙이겠어.
頼んだぜ。
그렇게 안 될건. <laughs> 오레곤 물대포로 틈을 만들어. 와, 물대포. <laughs> 가슴이 웅장해진다.
行くぞ。
지금이다. 얼음 없니?
아니야, 애니메이션에선 가능해. 파워 밸런스가 애니메이션은 얼추.
頑張ってくれ。
자, 상대도 지쳐있어. 부탁해, 염류트! 거기서 염류트가? 오물 웨이브! 야, 근데 이거 재밌는데? <laughs>
よし。
어레곤 다시 한번 물대포!
え、
빗나갔어? 빠르다! 독 걸렸어.
サンキュー。
좋아, 어레곤 푹 쉬어. 그렇지. 독이 누적되기 전에 <laughs> 교체하는 것도 방법이지.
行くぞ。
가자, 피카츄!
ピカチュウ。
빨라 보이네. 하지만 염류트한테 못 쫓아올걸.
よし。
피카츄 전광석화로 앞지르는 거야!
ピカチュウ。
어허허.
おう。
이것이 애니메이션식 배틀. 뭐라고?
そこだ。
놓치지마! 일렉트릭 네트!
ピカチュウ。
묶였다. 독가스 공격!
ピカチュウじゅうまんボルト。
그대로! 백만 볼트! 오, 백만 볼트야. 지우만 쓰는 어마무시한 기술. 고마워, 염투. 난 마지막까지 포기하잖아. 가자, 달코킨! 얼씨구?
なあ。
더 싸울 수 있겠어, 피카츄?
ピカチュウじゅうまんボルト。
야, 이걸 피카츄 계속 싸우게. 흥!
え、
<laughs> 뭐지? 내 달코킨은 전기 타입 기술에 강하다구! 자, 반격하자. 트로피컬 킥! 역시 엘리트 트레이너. 야, 방금 너무 리얼하게 맞지 않았어요? <laughs> 피카츄!
任せろ。
수고 많았어. 니 뒤는 맡겨둬.
君に決めた。
네 차례야, 루카리오! 오, 루카리오다.
頼んだぜ。
피카츄도 어레곤도 한 개야. 여기서 끝내자.
行くぞ。
우리의 유대감 메가진화! 와, 메가진화! 야, 혼자 다 해먹네. 고다이맥스의 메가진화요? 와,
よし。
연속으로 파동탄 그 어마무시한 기술을 연속으로
えー、
고속 스핀으로 막아! 캉! 결국 맞았어.
そこ
블립펀치로 뛰어들어!
だ。よし。
블립펀치라는 게 돌진기였구나. <laughs> 트로피컬 킥으로 맞받아쳐! 오! 어때? 아무리 메가진화 해도 지금이다!
行くぞ。
기사회생! 내가 데미지를 받은 건 기사회생을 위해서였다! 오!
ああ。
뭐?
하찮은 걸 베버렸군.
あ、そんな。
달코퀸. 기사회생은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큰 데미지 주지. 일부러 데미지 받아서 그 점을 이용한 건가?
はあ。
분하지만 내 뭐 안패야. 야, 조연의 품격 해설까지 다 해줘요. 알로라 지방의 트레이너가 져버렸어. <laughs> 야, 같은 출신이라고 지금 시무룩해 있어. 하지만 루카리오 멋있었지. 자, 싱글 마스터 챌린지컵도 드디어 결승전. 챌린저의 앞을 막아서는 건 누구야? 어? 응?
よし。
결승전에 얘랑 붙는 거였어, 주인공이랑? 약속대로 여기까지 왔어.
行くぞ。
자, 즐거운 배틀을 하자. 난가? <laughs> 우승하면 나랑 싸우는 게 아니었구나. 대결 포켓몬 마스터즈. 무려 게임 타이틀을 가져왔어요.
頼んだぜ。
이번에도 부탁해, 어레곤. 그러고 보니 우리 주인공은 아차모. <laughs> 아, 저 아이는 제가 드린 아차모예요. 그 포켓몬 엄청 극초반인데? 아니, 야, 챔피언 <laughs> teabagging 아니? <laughs> 야, 고작 아차모로. 야, 게다가 옛날에 받은 건데 진화도 안 했어. 원거리가 약하다는 건 확실하게 보고 있었구나. 하지만 어레곤 물대포!
よし。
아니, 상성도 <laughs> 귀여워. 피했지롱. 한 번 더 물대포! 아, 잘 피해.
頑張ってね。
야, 힘내 아차모. 좋아, 이걸로 준비 끝났어.
行くぞ。
어레곤, 젖은 지면을 향해 얼음 없니? 이게 바로 애니메이션식 배틀. 이럴수가. 물대포로 젖은 지면을 얼음 엄니로 얼려버렸습니다. 으앙, 아차모는 생각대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지면을 타고 가까이 접근해. 지금 바닥에 얼음이 깔려있다는 상상을 하셔야 돼요. 아가미 물기! 아차모 시합 불가능.
そんな。
으앙, 아차모.
なあ。
자, 다음은 어떤 포켓몬이야? <laughs> 갑자기 급발진. <laughs> 가라 솔가레오. 야, 아차모 다음이 전설이야. <laughs> 야, 온도차 뭐냐?
ええ
솔가레오? 놀라는 알로라 지방 챔피언. 역시 초대 더블유피엠 챔피언 팀의 리더야. 내 상대로는 부족함이 없어.
ー、行くぞ。
가자 어레곤. 지면을 타고 아가미 물기. 솔가레오. 깡.
え
어레곤.
굉장한 파워다. 하지만 우리도 지지 않아. 오, 창파나이트.
君に決めた。
부탁한다, 창파나이트. 판별로 취하고 영석 자르기. 띵. 오, 피했어. 아, 오, 연속 자르기. 깡. 지지마, 창파나이트. <laughs> 모넌이야? <laughs> 어레곤이 준 데미지가 남아있을 거야. 팅! 오, 뭐야. 야, 버텨. 끄떡없어. 크앙! 야, 점프했는데 울부짖었어.
頑張れ。
힘내. 조금 더. 카랏. 야, 뭐, 뭐든 해봐. 야, 넌 왜 지시를 안 해? 어, 쓰러지는 건 어느 쪽? 동시에 쓰러질 것 같은데, 왠지. <laughs> 아, 뭐야, 이거. 크앙. 흥. <laughs> 아, 저 표정 뭐야. <laughs> 창파나이트 솔가레오 모두 시합 불가능. 뭐? 무승부라고? 아, 나도 싸우고 싶었는데. 파시오에 온 지 얼마 안 된 트레이너만 참가할 수 있다는 조건이었으니까 이것만큼 어쩔 수 없지. 그래도 분명히 언젠가 다시 기회가 올 거야. 그렇겠지? 어? 레드 등장. 레드님! 레드님.
頼んだぜ。
마지막은 너한테 맡길게.
君に決めた。
피카츄! 그럼 우리도 피카츄겠네.
メガメガ
청강석화 그리고 아이언테일!
ピカチュウ
<laughs> 피카츄 밀어줘.
ピカチュウじゅうまんボルト。
야, 우리 팀은 왜, 왜 계속 가만히 있냐?
ピカチュウ。
<laughs> 계속 뭐해 얘. 응, 응. 질 수 없지. 한 번 더. 백만 볼트! 밀어. 백만 볼트는 호각이야. 그렇다면 우리도 백만 볼트 쓴 거야?
よし、
바시오에서 한 수행의 성과를 보여줄게. 어?
行く ぞ。
버디즈 기술? 간다 피카츄! 버디즈 기술! 야, 얘 넌 왜 놀라냐 자꾸. 아! 피카츄 시합 불가능. 따라서 승자는 어느 피카츄인데? 어느 피카츄인데?
ねえ。
아니, 누구, 누구 피카츄인데? <laughs> 이거 일부러 열린 결말 만드는 거 뭐냐? 주인공 피카츄가 이겼을 수도 있잖아. 싸우지 못해서 아쉬워? 야, 리프는 완전 통역기인데요? 뭐 언젠간 싸울 날이 올 거야. 헐! 기다리고 있을게! 야, 레드 이 게임 나와서 두 번째 대사예요. 야, 두 번째 대사를 지우한테 선전포고하는 걸로 하네? 기다리고 있을게. 첫 번째요? 기억 안 나요. <laughs> 뭐라 했었는데?
おめでとう。
サンキュー。
見事だったぞ。
우승 축하한다. 훌륭한 승부였다, 지우.
感謝するぞ。
파시오를 열광시킨 거 그리고 즐겨준 거 진심으로 고맙다. 고마워, 라이어.
おい。
그런데 무언가 잊고 있지 않나?
え
응? 이몸과 승부하기로 한 약속 아직 지켜지지 않았다고.
あははは。
<laughs> 와, 주최자, 주최자 권한 받아줄게. 팀배틀도 마스터에서 마스터즈 토너먼트도 우승해 보이겠어.
よし、
가자, 피카츄! 야, 결국엔 아무튼 지우가 이겼네요. 파시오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지우.
行くぞ。
야, 결국엔 내가 진 거잖아, 생각해보니까. 기분 나쁜데? <laughs> 포켓몬 마스터를 향한 길은 앞으로도 계속된다. 자, 이렇게 지우 스토리 뭔가 떡밥을 남기고 끝났는데 재밌네요. 이게 지금 이게 이제 삼 주년이 이제 곧 있으면 이렇게 얘네들이 픽업이거든요. 아마 다음 스토리는 이, 이 레드 피카츄가 나오면서 뭐 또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아니면 뭐 이 루카리오도 루카리오끼리 싸움 붙여주려나 싶기도 하고. 그러고 보니 아까 뭐 은근슬쩍 나왔던 나왔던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은 애니메이션에서 다 연업, 연없는 애들. 일부러 세레나 같은 애는 안 내보냈네. 지우의 도전장 들어가면 오프닝이 나와요? 그래? 지우와 투쿤?
バトルしようぜ。
아, 이게 포켓몬 오프닝이에요?
今よ。
어, 난 애니메이션을 못 봐가지고.
まだまだ。
제 버디즈 기술 쓰는 거 구경이나 할까?
そこだ。
뭐 쓰려나?
そこ
일본 오프닝? 아, 나 그거 그래?
そこだ。
そこ。
<clears throat> 나 별로 안 좋아하는 그거구만. <laughs> 어이, 망나뇽 기술을 써라. 받아주지.
いけ。君に決めた。
버디즈 기술.
いけ。今だ。
<laughs> 버디즈 드래곤 이펙트. 그럼 이제 세레나의 했냐?
これが絆の強さよ。
뺨 따고 날려줘 빨리.
行くよ。
감히 그러고 그렇게 그냥 가버려? 제트빔! <laughs> 복수 완료. 자, 아무튼 뭐 지우 스토리 생각보다 재밌네요. <laughs> 아니, 뜬금없이 싱글 배틀을 할 줄은 몰랐네. 다음에 더 스토리가 나오면 그것도 즐겨보도록 합시다.